함께 우리 신앙을 고백하시겠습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찬송가 523장을 찬양하시겠습니다. 523장입니다. 어두운 죄악 길에서 목자 없는 양같이 모든 사람 길 찾아 헤맨다. 자비하신 하나님 독생자를 보내사 너를 지금 부르니 나오라. 이때라 이때라 주의 긍휼 받을 때가 이때라. 지금 주께 나와 겸손하게 아뢰라. 구원함을 얻으리 얻으리. 험한 십자가 위에 달려 돌아가신 주 다시 살아나셨네 기쁘다. 죄인 구원하실 때 어서 주께 나와 크신 은혜 구하라 구하라. 이때라 이때라 주의 긍휼 받을 때가 이때라. 지금 주께 나와 겸손하게 아뢰라. 구원함을 얻으리 얻으리. 주의 귀한 말씀에 영원 생명이 있나니 주님 너를 용서해 주신다. 주가 부르실 때에 힘과 정성 다하여 주의 은혜 받으라 받으라. 이때라 이때라 주의 긍휼 받을 때가 이때라. 지금 주께 나와 겸손하게 아뢰라. 구원함을 얻으리 얻으리. 세월 빨리 흐르고 세상 친구 가는데 너의 영혼 오늘 밤 떠나도 주의 구원 받으면 천국에서 영원히 주와 함께 살리라 살리라. 이때라 이때라 주의 긍휼 받을 때가 이때라. 지금 주께 나와 겸손하게 아뢰라. 구원함을 얻으리. 4절입니다. 세월 빨리 흐르고 세상 친구 가는데 너의 영혼 오늘 밤 떠나도 주의 구원 받으면 천국에서 영원히 주와 함께 살리라 살리라. 이때라 이때라 주의 긍휼 받을 때가 이때라. 지금 주께 나와 구원함을 얻으리 얻으리. 예레미야 5장 1절에서 9절의 말씀입니다. 예레미야 5장 1절에서 9절의 말씀, 1057쪽에 있는 예레미야 5장 1절에서 9절의 말씀입니다. 말씀을 함께 봉독하시겠습니다. 너희는 예루살렘 거리로 빨리 다니며 그 넓은 거리에서 찾아보고 알라. 너희가 만일 정의를 행하며 진리를 구하는 자를 한 사람이라도 찾으면 내가 이 성읍을 용서하리라. 그들이 여호와께서 살아계심을 두고 맹세할지라도 실상은 거짓 맹세니라. 여호와여, 주의 눈이 진리를 찾지 아니하시나이까. 주께서 그들을 치셨을지라도 그들이 아픈 줄을 알지 못하며 그들을 멸하셨을지라도 그들이 징계를 받지 아니하고 그들의 얼굴을 바위보다 굳게 하여 돌아오기를 싫어하므로 내가 말하기를 이 무리는 비천하고 어리석은 것뿐이라. 여호와의 길 자기 하나님의 법을 알지 못하니 내가 지도자들에게 가서 그들에게 말하리라.
그들은 여호와의 길 자기 하나님의 법을 안다 하였더니 그들도 일제히 멍에를 꺾고 결박을 끄는지라. 그러므로 수풀에서 나오는 사자가 그들을 죽이며 사막의 이리가 그들을 멸하며 표범이 성읍들을 엿본즉 그리로 나오는 자마다 찢기리니 이는 그들의 허물이 많고 반역이 심함이니이다. 내가 어찌 너를 용서하겠느냐? 네 자녀가 나를 버리고 신이 아닌 것들로 맹세하였으며 내가 그들을 배불리 먹인즉 그들이 간음하며 창기의 집을 허다히 모이며 그들은 두루 다니는 살진 수말같이 각기 이웃의 아내를 따르며 소리 지르는도다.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내가 어찌 이 일들에 대하여 벌하지 아니하겠으며 내 마음이 이런 나라에 보복하지 않겠느냐. 아멘. 이스라엘의 상황에 대해서, 상태에 대해서 이렇게 말씀합니다. 정의를 행하고 진리를 구하는 자가 없다. 그리고 그들의 맹세는 다 거짓이다 라고 그렇게 말씀합니다. 1절과 2절의 말씀을 제가 다시 한번 읽어드리겠습니다. 너희는 예루살렘 거리로 빨리 다니며 그 넓은 거리에서 찾아보고 알라. 너희가 만일 정의를 행하며 진리를 구하는 자를 한 사람이라도 찾으면 내가 이 성읍을 용서하리라. 그들이 여호와께서 살아계심을 두고 맹세할지라도 실상은 거짓 맹세니라. 한 사람도 없다는 이야기입니다. 정의를 행하고 진리를 구하는 자가 한 사람도 없다. 그들이 맹세하지만 그 맹세는 다 거짓이라는 것. 겉으로 맹세한다 말하지만 그 속은 하나도 진심이 담겨져 있지 않다라는 그런 의미가 있죠. 게다가 그들은 성적으로도 심각하게 타락해 있는 상황입니다. 8절의 말씀을 제가 다시 한번 읽어드리겠습니다. 그들은 두루다니는 살진 수말같이 각기 이웃의 아내를 따르며 소리 지르는도다. 이웃의 아내라는 표현은 이들이 얼마나 성적으로 타락했는지를 보여주는 그런 말입니다. 이웃의 아내를 탐하는 것에 주저하지 않았다는 이야기. 마치 숫말처럼, 살진 숫말처럼 이웃의 아내를 따르며 소리 지르는 모양이 발정난 숫말 같다는 그런 의미일 것입니다. 양심의 화인을 맞아서 죄악을 저지르는 것을 조금도 부끄러워하지 않는 그런 장면입니다. 그것이 잘못인 줄 모르고 그것이 죄인 줄 모르고 그렇게 죄를 짓고 있는 이스라엘의 모습을 이렇게 표현을 하고 있는 겁니다. 오늘 우리가 살아가는 시대는요, 음란물이 넘치는 시대입니다. 그리고 음란이 큰 문제가 되지 않는 시대이기도 합니다.
이런 음란물의 시장에 대해서 얼마나 큰가, 여러 가지 이야기들이 있지만 168조 원 정도 되지 않겠냐라고 추정도 합니다. 또 어떤 경우에는 1000조에 가깝지 않겠느냐라고 추정하기도 합니다. 미국, 캐나다, 일본, 독일, 호주, 영국, 일본 다 이런 음란물들을 합법화한 국가들입니다. 그 나라들을 중심으로 아주 시장이 확대되고 있는 추세라고 하죠. 이와 같은 음란물이요, 뇌에서 도파민을 과하게 분비하게 하고 이런 상태가 지속이 되면 결국 뇌 기능의 문제가 오게 된다라고 합니다. 전문가들의 이야기입니다. 음란물은 성욕에만 국한되지 않습니다. 모든 영역에서 보상을 받는 느낌을 떨어뜨리게 된다는 겁니다. 워낙 강한 자극의 요소가 있기 때문에 그 수준에 미치지 못하는 자극은 다 상대적으로 약하게 받아들여지게 된다는 겁니다. 현실적인 감각이 떨어지게 된다는 것. 현실적인 감각도 떨어지게 되고 그리고 만족도 떨어지게 된다는 겁니다. 그게 음란물이 사람들에게 끼치는 영향이죠. 우리나라는 간통죄가 폐지되었습니다. 2015년 2월 26일에 헌법재판소에서 위헌 결정으로 폐지됐습니다. 헌법재판소 입장은 이랬습니다. 간통죄가 성적 자기결정권과 사생활의 비밀과 자유를 침해한다는 것이었습니다. 국가 권력이 여기에 개입해서는 안 된다. 개인의 자유로운 의지에 맡겨야 한다는 것이 위헌의 결정의 주된 이유였습니다. 그런데 당시 전국의 기혼 남녀를 대상으로 실시된 이 간통죄 폐지에 대해서 여성은 80%, 남성은 62%가 반대했습니다. 직후에 한 조사입니다. 여성은 80%, 남성은 62%가 반대한다고 그렇게 조사가 되었습니다. 그리고 여기 한 가지 문제가 있어 보입니다. 헌재의 결정을 보면 간통죄 폐지가 피해 배우자에게 전혀 초점이 없다는 겁니다. 간통을 저지르는 사람의 성적 자기결정권과 사생활의 자유는 중요하다고 이야기하면서 결국 그 일 때문에 피해를 받는 당사자, 상대방 배우자에 대한 피해에 대해서는 아무런 언급이 없다는 겁니다. 그러면 그것을 일으키는 사람의 자유의사만 중요한 것이고 그것에 피해를 받는 당사자는 중요하지 않다는 이야기입니까? 이렇게 물어보고 싶습니다. 그건 고려 대상이 아닌가라고.
십계명의 10번째 계명은 우리가 잘 아는 대로 네 이웃의 집을 탐내지 말라고 하셨습니다. 그 내용에는 이웃의 아내, 남종이나 여종과 그리고 모든 소나 나귀와 이웃의 소유를 탐내지 말라는 그런 의미가 담겨져 있죠. 사람들의 마음에 있는 다른 것들을 탐하고자 하는, 탐내고자 하는 마음을 꿰뚫고 있는 계명입니다. 사람들의 마음 가운데는 여러분 누구에게나 다 그런 마음이 있다는 거예요. 탐심이 있는 거죠. 더 좋은 것을 가지고 싶고 더 많은 것을 가지고 싶은 마음이 사람들의 마음 가운데 있는 겁니다. 우리 마음 가운데 다 있는 겁니다. 똑같이 있는 거죠. 음란물에 대한 유혹은 육신을 가지고 사는 우리에게 너무나 자연스러운 것일지도 모르겠습니다. 이미 우리 안에 그런 욕망이 있기 때문에 자연스러울지도 모릅니다. 음란한 마음이 일어나는 것에 대해서 우리가 너무 죄악시하거나 좌절하는 것은 지혜롭지 않아요. 그렇다고 예수님을 믿고도 여전히 죄를 지을 수밖에 없다고 포기하는 것도 그것도 아닙니다. 안 된다, 어쩔 수 없다라고 말하면서 그 모든 것들을 포기하는 건 복음이 아닙니다. 자연스럽게 우리 안에 그 모든 마음들이 있다는 것, 존재하고 있다는 거 우리 모두가 다 인정할 수밖에 없겠죠. 그러나 그렇다고 해서 그 모든 것들을 너무나 당연시하거나 그걸 마음껏 내가 하려고 한다고 하면 그건 문제가 있습니다. 그건 복음이 아니에요. 우리는 주께서 보여주시는 길로 나아가야 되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셨죠. 좁은 문으로 들어가라. 멸망으로 인도하는 문은 크고 그 길이 넓어 그리로 들어가는 자가 많고 생명으로 인도하는 문은 좁고 길이 협착하여 찾는 자가 적음이라. 좁은 문으로 들어가야. 오늘 본문도 이렇게 말씀합니다. 4절과 5절의 말씀을 한번 같이 읽어보시겠습니다. 내가 말하기를 이 무리는 비천하고 어리석은 것뿐이라. 여호와의 길 자기 하나님의 법을 알지 못하니 내가 지도자들에게 가서 그들에게 말하리라. 그들은 여호와의 길 자기 하나님의 법을 안다 하였더니 그들도 일제히 멍에를 꺾고 결박을 끊은지라. 여호와의 길, 하나님의 법을 알지 못한다고 말씀하죠. 지도자들조차도 그렇지 못했다는 겁니다. 그들이 한결같이 고삐 불린 망아지들처럼 멍에를 부러뜨리고 결박한 끈을 끊어버렸다는 겁니다. 그 하나님의 길과 그 법을 다 버렸다는 이야기죠. 모두가 하나님의 길에서 벗어나 하나님의 법을 외면하는 삶을 살고 있다는 겁니다. 우리가 살아가는 시대에 가장 중요한 가치가 뭘까요, 여러분? 자유 아니겠습니까? 자유. 내 자유다 말하면 그걸 다 끝입니다. 모든 것이 자유의 초점에 맞춰져 있습니다. 간통죄의 폐지도 그런 맥락입니다. 개인의 자유를 국가가 개입해서는 안 된다라고 말했죠. 그 무엇보다 개인의 자유가 중요하고 존중되는 세상을 우리가 살아갑니다. 그러나 그 자유가 남용되는 것을 또한 우리는 날마다 우리의 삶 가운데서 목격하고 있지 않습니까?
내 자유다, 내가 하고 싶어서 했다고 하면 누구도 그것을 막을 수 없는 그런 세상을 우리가 살아갑니다. 그러나 성경은 여러분, 무한대의 자유를 말씀하지 않죠. 절대로 무한대의 자유를 말씀하지 않습니다. 자유하지만 다른 사람들을 배려하고 생각하는 자유여야 한다고 말씀합니다. 모두가 자신의 결정대로 살아가는 세상에 누군가를 배려해야 한다는 생각, 누군가를 조금 더 우리가 이해하고 배려해야 한다는 것이 좁은 길일지 모르겠습니다. 다른 사람들 다 배려하지 않는데 왜 내가 배려하고 살아야 되는가라고 우리가 말하면 말할 수 있습니다. 좁은 길이죠. 그러나 우리의 자유가 누군가에게 걸림돌이 된다면, 방해가 된다면 잘 생각해야 하지 않겠습니까? 현장에서 간음하다 잡힌 여인을 향해 주님께서 말씀하시죠. 나도 너를 정죄하지 않는다. 가서 다시는 죄를 범하지 마라. 예수님은 그 여인을 정죄하실 권한도 있고 그리고 자유도 있었습니다. 다른 사람들 다 아무도 그 여인을 향해서 정죄할 권한이 없습니다. 그러나 예수님은 있으셨습니다. 그리고 자유도 있으셨어요. 그러나 그렇지 않으셨어요. 그 영혼을 생각하셨어요. 한 번 더 기회를 주고 계십니다. 다시는 죄를 짓지 말라고 그 여인에게 한 번의 기회를 더 주고 계시는 장면을 우리가 보게 됩니다. 음란함으로 나아가기 참 좋은 세상입니다. 그 유혹이 늘 우리 곁에 있습니다. 그러나 깨어서 우리가 하나님의 길로 나아가며 하나님의 법을 따라 살아가는 주의 백성들로 우리가 살아갈 수 있어야 할 것입니다. 우리 한 사람 한 사람이 다 깨어서 그런 세상의 유혹들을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과 하나님의 법으로 잘 물리치고 우리의 자유도 하나님 안에서 우리가 잘 행사하며 살아가는 성도님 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이스라엘 백성들은 모든 것이 다 타락했습니다. 정의를 행하지 않고 진리를 구하는 자도 없고, 그리고 그들의 모든 맹세는 다 거짓이었습니다. 그들은 음란했습니다. 하나님, 오늘 살아가는 우리가 이런 시대에 살아가고 있는 것은 아닙니까? 내가 모든 것의 중심이 되어져 버린, 내 자유가 가장 중요해져 버린 세상을 우리가 살아가고 있는 것은 아닙니까? 내 권한과 내 자유는 너무너무 소중하고 중요하지만 다른 사람은 중요하지 않은 그런 시대를 우리가 혹시 살아가고 있는 것은 아닙니까? 오늘 우리에게 말씀하십니다. 하나님의 길로 나아가라. 하나님의 법을 따라 살아가라. 우리에게 말씀하십니다.
하나님, 그것이 우리의 마음 가운데 참 걸림이 됩니다. 하나님의 길로 나아가는 것이 왠지 답답해 보이고 이 넓고 좋은 세상을 왜 그렇게 좁게 살려고 하는가? 누군가 우리의 귀에 그렇게 속삭이는 것 같기도 합니다. 주님, 그러나 우리가 한 가지를 꼭 기억하게 하시옵소서. 그 길에서 벗어나는 것이 잠시 우리에게 기쁨과 자유의 즐거움을 줄지는 모르지만 그 마지막은 늘 고통이라는 것을 기억하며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그 길로 그 법을 따라 걸어가는 복된 우리의 인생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 시대 가운데 하나님, 우리가 더 좁은 길을 향해 나아갈 수 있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말씀하시는 그 길로 우리 모두가 나아가서 생명을 얻고 영생을 얻고 즐거움을 얻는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우리 모두를 지켜주시고 우리 모든 발걸음을 하나님께서 선하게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이 시대 가운데 하나님의 사람들로 살아갈 수 있기를 간절히 기도합니다. 우리를 한 사람 한 사람 지켜주셔서 이 약한 세대로부터 지켜주시고 이 음란한 세대로부터 우리들을 지켜주시기를 간절히 원하오니 주여, 사랑하는 우리의 교우들을 지켜주시고 모든 유혹으로부터 시험으로부터 날마다 우리와 함께 하시는 하나님의 은혜로 그 모든 것들을 잘 우리가 이겨내고 나갈 수 있도록 은혜를 내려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사랑하는 우리 교회를 주께서 선하게 인도하시니 감사합니다. 아버지 하나님의 교회가 날마다 든든하게 서게 하시니 감사를 드립니다. 아버지 하나님의 은혜로 늘 축복하셔서 이 자리가 늘 은혜의 자리가 되게 하시고 축복의 자리가 되게 하시며 감사와 기쁨의 자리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그런 것들로 채워주실 줄 믿습니다. 하나님 말씀으로 성령으로 채워주시고 교제의 기쁨으로 이 자리를 채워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의 은혜가 날마다 차고 넘쳐서 우리 온 성도들의 얼굴이 해처럼 빛나고 밝은 그런 교회가 되게 하여 주옵시고 항상 그 안에서 감사하고 즐거워하는 복된 교회가 되기를 간절히 원하오니 주님께서 동행해 주시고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의 교회를 주님 눈동자같이 지켜주실 것을 믿습니다. 악한 사단이 틈타지 못하도록 주님께서 함께하여 주옵시고 늘 아버지 하나님의 교회를 눈동자같이 지켜주셔서 교회가 평안하고 든든히 서갈 수 있도록 오늘도 함께 하시고 날마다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성도님들의 가정도 주님께서 선하게 이끌어 주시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하나님의 은혜로 지켜주시고 아버지 하나님의 말씀으로 지켜주셔서 늘 평안하고 든든히 서가는 우리 성도님들의 가정들이 다 되게 해 주시옵소서.
마음의 모든 소원들이 다 이루어지게 될 것입니다. 아버지 하나님께서 그 모든 기도와 간구를 들으시고 하나도 남김없이 다 응답해 주시기를 간절히 원하오니 주님 동행해 주시고 함께해 주시옵소서. 늘 아버지 하나님께서 강건하게 하시고 가정의 평안을 더하시고 사랑으로 충만한 믿음의 가정들 되기를 간절히 원하오니 주께서 역사해 주시고 우리 성도님들의 가정 가운데 온 식구들이 언제나 한 상에 둘러앉아 먹고 마실 때마다 감사와 기쁨의 이야기들이 오가는 복된 가정들로 주님께서 세우시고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영혼이 잘 되게 하시고 범사가 잘 되게 하시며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그들의 마음의 소원이 이루어지는 복된 가정들 되기를 간절히 기도합니다. 주님께서 우리 성도님들의 가정 가정마다 함께 하시고 은혜를 베풀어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때때로 우리의 성도님들 가운데 어려움을 당하고 있는 분들도 있습니다. 여러 가지 어려움입니다. 정신적인 어려움일 수도 있고 또 하나님 경제적인 어려움일 수도 있습니다. 또 영적인 어려움에 빠져 있는 분들도 있고 또 여러 가지 우리가 알지 못하는 많은 어려움 가운데 놓여져 있는 우리의 성도님들의 삶을 주님 기억하셔서 그 모든 어려움들을 속히 주님 해결해 주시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그 모든 어두움의 터널을 속히 뚫고 나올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 인도하여 주옵시고 아버지 하나님 잘 그 시간들을 이겨내고 견뎌내서 더욱더 견고하게 든든하게 서는 은혜가 우리 모든 성도님들 가운데 어려움을 당하고 있는 분들에게 있도록 주님께서 은혜와 은총을 내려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내일은 주일입니다. 우리에게 주신 복된 날입니다. 우리가 함께 하나님을 예배할 때에 영과 진리로 예배하는 복된 시간 되게 하여 주옵시고 모든 성찬의 예식 가운데 하나님이 함께해 주셔서 감사와 기쁨으로 우리가 그 성찬에 참여할 수 있는 복된 시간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모든 것 주님께 부탁드립니다. 이 하루도 우리의 모든 성도님들을 강건하게 하시고 우리의 모든 삶을 주님께서 선하게 이끌어 주시기를 간절히 원하옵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각자의 자리에서 계속 기도하시겠습니다.